안녕하세요. 오늘은 더샵 퍼스트월드 특별공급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를 보면 서울시 중랑구 상봉동 83-1번지 1원이며 규모를 보면 지하 8층, 지상 최고 49층으로 총 4개 동 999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이 800세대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별공급으로 236세대, 일반 공급으로 564세대가 배정되어 있으며 오늘 특별공급 236세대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 분양금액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39A타입 35층에서 40층을 보면 분양가 5억 8,700, 확장비 600, 총 분양가 5억 9,300. 39B타입 32층에서 34층은 분양가 5억 7,500, 확장비 600, 총 분양가 5억 8,100만원. 44A타입 41층에서 42층 분양가 6억 5,500, 확장비 700, 총 분양가 6억 6,200. 44B타입 48층에서 49층은 분양가 6억 5,700, 확장비 700, 총 분양가 6억 6,400에 나왔습니다. 59타입 41층에서 45층을 보면 분양가 9억 8천, 확장비 1,500, 총 분양가 9억 9,500. 84A타입 45층에서 49층은 분양가 13억 3,200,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13억 5,200. 84B타입 45층에서 49층은 분양가 13억 2,900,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13억 4,900에 나왔습니다. 84C타입 보겠습니다. 45층에서 49층의 분양가 13억 4,900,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13억 6,900에 나왔습니다. 84D타입 47층에서 48층 13억 2,700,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13억 4,700에 나왔습니다. 84E타입 46층에서 49층 분양가 13억 6,800, 확장비 2,000, 총 분양가 13억 8,800에 나왔습니다. 98A타입 보겠습니다. 45층에서 49층은 분양가 15억 6,800, 확장비 2,300, 총 분양가 15억 9,100. 98B타입 45층에서 49층은 분양가 15억 4,900, 확장비 2,300, 총 분양가 15억 7,200에 나왔습니다. 98C타입 보겠습니다. 45층에서 49층은 분양가 15억 5,100만원, 확장비 2,300, 총 분양가 15억 7,400에 나왔습니다. 98D타입 45층에서 46층은 분양가 15억 6,900, 확장비 2,300, 총 분양가 15억 9,200에 나왔습니다.
118타입 40층에서 43층은 분양가 18억 1200, 확장비 2800, 총 분양가 18억 4800에 나왔습니다. 총 분양 가격에는 발코니 확장비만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총 분양 금액은 더 늘어나겠습니다. 특별공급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자녀 가구를 살펴보면 배정 세대수가 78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에 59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0.76, 기타 지역은 19건이 접수되어 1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59 타입이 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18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4.5, 기타 지역은 4건 접수되어 5.5가 나왔습니다. 84A 타입은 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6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1.50, 기타 지역은 2건이 접수되어 2대1이 나왔습니다. 84B 타입은 8세대 공급에 9건 접수되어 0.13, 84C 타입은 9세대 공급에 9건 접수되어 1대1, 84D 타입은 6세대 공급에 5건 접수되어 0.83으로 미달이 됐습니다. 84E 타입은 6세대 공급에 6건 접수되어 1대1, 98A 타입은 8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38, 98B 타입은 13세대 공급에 11건 접수되어 0.85, 98C 타입은 8세대 공급에 3건 접수되어 0.38, 98D 타입은 4세대 공급에 1건 접수되어 0.25, 118 타입은 8세대 공급에 1건 접수되어 0.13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로 지역, 두 번째 배점, 세 번째 미성년 자녀수, 네 번째 청약 신청자의 연령이 많은 분, 다섯 번째 추첨인데 지역을 보면 서울 거주자한테 50% 배정하고 기타 지역 거주자한테 50% 배정이 되겠습니다. 신혼부부 알아보겠습니다. 신혼부부는 총 66세대가 공급되는데 해당 지역에 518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7.85, 기타 지역은 79건이 접수되어 9.05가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39A 타입이 6세대 공급에 5건 접수되어 0.83, 39B 타입은 9건 접수되어 1.13, 44 타입은 50건이 접수되어 8.33이 나왔습니다. 해당 지역이 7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44B 타입은 8건 접수되어 2.67, 59 타입은 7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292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41.71, 기타 지역이 30건 접수되어 46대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84A 타입은 해당 지역이 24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4.8, 전체적으로 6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84B 타입은 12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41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3.42, 전체적으로 4.58이 나왔습니다. 84C타입은 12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 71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5.92, 전체적으로 6.83이 나왔습니다. 84D타입은 13건 접수되어 3.25, 84E타입은 23건 접수되어 7.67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 소득구분, 두 번째 순위, 세 번째 지역, 네 번째 미성년 자녀수, 다섯 번째 추첨인데 지역을 보면 서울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생애 최초 알아보겠습니다. 생애 최초는 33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만 1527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46.27, 기타 지역이 262건이 접수되어 54.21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39A 타입이 해당 지역에 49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24.5, 전체적으로 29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39B 타입은 해당 지역에 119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29.75, 전체적으로 36.25가 나왔습니다. 44A 타입은 해당 지역 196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65.33, 전체적으로 79.33이 나왔습니다. 44B 타입은 해당 지역이 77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이 38.50, 전체적으로 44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59 타입은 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이 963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240.75, 기타 지역은 147건 접수되어 277.50이 나왔습니다. 84A 타입은 해당 지역 19건 접수되어 9.5, 전체적으로 11.50, 84B는 해당 지역이 7대1, 전체적으로 8.50이 나왔습니다. 84C 타입은 해당 지역이 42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7대1, 전체적으로 9.17, 84D는 9건 접수되어 4.50이 나왔습니다. 84E 타입은 11건이 접수되어 해당 지역 5.5, 전체적으로 6대1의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 소득구분, 두 번째 지역, 세 번째 추첨인데 지역을 보면 서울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노후분양 알아보겠습니다. 노후분양 같은 경우는 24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만 15건 접수되어 해당 지역 0.63, 기타 지역은 1건 접수되어 0.67로 미달이 됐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59 타입이 한 세대 공급에 해당 지역에 9건 접수되어 9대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또 9대1이 되겠습니다.
84A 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0.50, 84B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84C 타입은 두 건 접수되어 0.50, 84D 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1대1, 84E 타입도 한 건 접수되어 1대1, 98A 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0.33이 나왔습니다. 98B 타입하고 98C 타입, 98D 타입은 접수가 없었습니다. 118 타입은 한 건 접수되어 0.50이 나왔습니다. 당첨자 선정 순서를 보면 첫 번째 지역, 두 번째 가점, 세 번째 청약통장 가입기간, 네 번째 추첨인데 지역을 보면 서울 거주자가 우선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총 236세대 공급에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양 이 네 가지만 놓고 보면 배정세대수가 201세대가 배정됐는데 해당 지역이 2119건, 기타 지역이 361건이 접수되어 총 2480건이 접수되어 평균 12.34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다자녀 가구가 1대1, 신혼부부가 9.05, 생애 최초가 54.21, 노부양이 0.67, 기관 추천은 35세대 공급에 27건이 접수되어 0.77이 나왔습니다. 전체적으로 2507건이 접수되어 공급 236건 대비 평균 10.62대 1의 경쟁률로 특별공급 청약 종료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